안녕하세요. 다낭플레이입니다. 와, 오랜만에 지금 제가 다낭에 와서 이렇게 처음 촬영을 하게 됐는데요. 어, 일단 라운지에서 오늘 시작을 할 거고, 아, 얘기를 들어보니까 또 우리 다풀 회원님들께서 또 이렇게 저희 또 열심히 어, 또 운영하고 있다고 해서 어, 이 홍삼을 또 준비해 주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일단은 그거 한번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 우리 선물, 선물 좀 주실래요? 선물 주고 도망갈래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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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누구라고 아이디를 말할 순 없지만 이제 아이덴티티가 확실하신 분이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보면 너무 귀엽게 곰돌이가 이렇게 있는데, 어, 일단 이거 지금 일단 이번에는 너무나 어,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요. 어, 사실은 부담을 드리고 싶진 않아서 이, 뭐 다음부터는 이제 마음만 받도록 할게요. 이제 뭐 지금 저희 활동도 열심히 해주시고, 어, 하시기 때문에 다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번 거는 너무나 감사히 잘 먹고, 다음번은 정말 이제, 어, 카페 활동만 해주시고 할, 열심히 해주시는 것만으로 너무 감사하기 때문에, 어, 다음부터는 이런 거 안 해주셔도 됩니다. 정말입니다. 자, 일단 받았기 때문에 하나 먹어볼게요. 와, 양을 엄청 많이 주셔가지고, 와, 이거 하나에 하나씩 이렇게 다 곰돌이를, 아, 너무 이쁘다. 자, 주신 거기 때문에 바로 그 자리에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요거 먹고 오늘 파이팅 할게요. 아, 건강해지는 맛. 감사합니다. 우리 다낭플레이 땡땡땡 회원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요거 먹었으니까 오늘 힘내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카메라맨, 카메라맨, 카메라맨 꽝도 하나 먹어보는데 어떨까요, 과연? 응원컴? <laughs> 응원? 노이싸우, 노이싸우. 자, 오늘 갈 곳은, 어, 지금 요즘에 그 다낭에 놀러 오시는 분들이 가성비 숙소, 가성비 호텔, 가성비 풀빌라라는 키워드로 굉장히 유입이 저희 카페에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곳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 이번에 생긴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어, 가족들이 함께 와서 묵을 수 있는, 그리고 위치적으로 굉장히 좋은 곳 제가 하나, 어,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아, 저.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가 그 한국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는 곳이기도 해요. 모나치라는 곳이고요. 어, 아파트 단지입니다. 어, 안에 이제 뭐 놀이터도 있고 그 주상복합으로 해서 굉장히 어, 시설을 잘 어, 해놓은 곳이에요. 그래서 이 근처에 있는 맛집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날씨 죽이네! 가자! 아, 여기 보면 상권이 좋은 게 저쪽에 스타벅스가 있어요. 스타벅스 보이나요? 저 스타벅스? 어, 스타벅스. 그리고 베트남 사람들이 가장 좋아하는 커피 브랜드, 자, 하이랜드 커피가 있고요. 그리고 요 앞쪽으로는 K마트가 있고요. K마켓이네. 어, K마켓이 있고, 여기는 이제 K마켓이 왜 K마켓이냐? 코리아 마켓이에요. 여기에 한국 사람들 식자재나 이런 게 가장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 많이 오시는 편이고, 이따가 가야 될 빌라가 바로 여기에요. 여기 앞에. 여기 보이나요, 여기? 한번 쫙 보여주세요. 줌 당겨주세요, 저기. 네, 우리 이따가 저기로 밥을 먹고 걸어갈 겁니다. 저기로 밥을 먹고 걸어갈 겁니다. 자, 일단 배고파. 빨리 가자. 자, 우리 원래는 지름길을 이용해서 모나치 아파트를 가로질러 왔고요. 통과해서 왔고, 오늘 가야 할 곳이 바로 여기에요. 일구구공. 나보다 나이가 어려. 어, 어려요. <laughs> 자, 일단 일구구공에 왔고, 여기는 이제 베트남 현지식 어, 맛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단은 가서, 어? 아, 맞아. 그리고 여기는 여러분들이 가장 그 청결에 대해서 이 몸 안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청결을 굉장히 중요시 하시잖아요. 그래서 여기는 오픈형 키친이기 때문에 어, 정말 좀 깔끔하게 위생 상태를 저희가 눈으로 확인하면서 어, 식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들어가서, 배고프니까 들어가서 바로 음식 시키도록 할게요. 자, 들어가시죠.
반호이랑 분짜.
Bánh oi, anh ơi, chị ơi, bánh oi. Bánh oi가 이거잖아요. 어, 이거는 근데, 맞아. 배, 그, 아마 다낭에 오시는 분들이 이거 먹는 사람은 많이 없을 것 같으니까 요거 한번 시켜보죠. 맞아. 요거랑, 그리고 또 뭐 할까? 바, 솔직히 반새우는 여러분들 제가 먹, 먹, 먹는 모습 안 보여줘도 알아서 드실 것 같아요. 이건 워낙 유명한 음식이니까. Anh ơi, anh ơi, order, order. 자, 먼저, 먼저 시켜요. 여기, 하나 이거 cho một cái bánh hỏi, 그리고 bún chả, 그리고 Morning glory.
Morning glory.
그리고 mì Quảng, mì Quảng, 닭고기. Gà, mì Quảng gà. 뭐, 뭐 시켰어, 이거? 치킨 덮밥? 어. 오케이.
Okay, so beer we have only whole Buddha beer.
Beer? Do you have a beer? 후다비야, 저후다비야.
Three bottle.
Come, 뭐, 뭐, 몰래?
One.
아니야. 먹어? 안 먹어? 알았어. 뭐, 뭐. 자, 잘 먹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자, 일단 이분도 이거 ăn đi. 좀 따, 좀 따, đi, ăn đi.
애들이.
아, 근데 생각보다 꽝이 잘 먹어. 아주. 꽝이 잘 먹어. 약간, 얘 약간 욕심 있는 것 같아. 방송 욕심. <laughs> 그치? 보면 되게 엄청 잘 먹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푸꾸옥에서 약을 잘못 먹어가지고 지금 맥주 좀만 먹어도 어지럽네. 맛있게 잘 먹었나요?
네.
어, 아, 근데 이거, 뭐 사실 이거를 뭐, 저희는 이제 교민이잖아요? 지나다니면서 이제 가까우니까, 뭐, 모나치나 이 근처, 뭐, 풀빌라라 왔을 때, 어, 뭐 약간 그냥 지나가다가 들릴만한 곳이긴 합니다. 어, 일단 가격이 너무 싸잖아요? 가격도 싸고, 맛도 베트남 분이시긴 하지만 한국 그 문화를 좀 많이 받아들이신 분이라서, 어, 한국 사람 입맛에 맞, 맞아요. 근데 그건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그 혹시나 고수나 이런 거 풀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풀 같은 거 들어가 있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미리 얘기를 해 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함께 너무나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어, 배불러. 날씨 좋고 배부르고 맥주도 한 잔 마시고 막 지금 막, 막 잠이 막 쏟아지는데, 자, 우리 오늘 어쨌든 가야 될 곳이 있잖아요.
바로 이제 가성비 풀빌라 숙소 호텔 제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곳에 지금 앞에 와 있고요. 그 사실 그 풀빌라 유로빌리지라는 풀빌라예요. 그 앞에 있는 자 K마트, K마켓, 음, K마켓에서 걸어서 도보로 얼마나 걸리는지, 얼마나 가까운지를 여러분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예상하는 건데 한 이 분 아니면 일 분에서 이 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자, 그러면 K마켓에서 유로빌리지 풀빌라까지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유로빌리지입니다. 자, 일단 그 여기 유로빌리지를 잠깐 말씀을 드리면 이쪽이 용다리인가? 아, 용다리가 있고 여기 쩐띠리 다리 사이에 있는, 어, 풀빌라 유로빌리지고요. 그리고 여기에 정말 진짜 너무나 좋은 게 뭐냐면 치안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보시다시피 이십사 시간 상주에 계시는 이제 경비분이 계시기 때문에, 어, 정말 치안도 좋고요. K마켓에서 걸어서 한 일, 이 분 만에 오고, 그 앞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스타벅스, 그리고 하이랜드 커피, 되게, 어, 상권이 집중되어 있는 곳이기 때문에 시내와도 가깝기도 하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추천을 드린 거기 때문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근데 어디지? 어다운? 저기. 자, 일단 저희 플라밍고 하우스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플라밍고. 자, 일단 보시면 지나오시다가 이 핑크핑크한 우리 플라밍고, 플라밍고를 보시면 아, 여기구나 라고 아실 수 있고요. 그 안으로 들어오시면요. 자, 우리 가장 중요한 이 VESCO, 여러분들의, 어, 위생과, 어, 이런 안전을 책임질, 어, 이런 향균과 향, 향균 처리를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 한다고 해요. VESCO에서. 어, 위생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가족분들도 함께 오셔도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아, 역시 넓습니다. 넓어, 넓어요. 자, 우리 플라밍고의 시그니처, <laughs> 이거 어, 이쁘다. 탐난다. 어, 이쁘다, 이거. 어, 이렇게 있고요. 아, 여기가 <laughs> 이런 것도 있네. 사진 포토 할 수 있게끔. 어, 귀엽네. 어, 이거 괜찮은데? 나도 사진 하나 찍을까?
A few minutes later.
오케이. <laughs> 자, 이거 찍었고. <clears throat> 군데군데 이렇게 플라밍고 우리 시그니처 캐릭터가 이렇게 있고요. 뭐 되게 근데 이게 지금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어, 건물이 새 건 건지 모르겠는데 엄청 깔끔해요. 와, 여기 한번 보시면 냉장고도, 오, 낭, 플라밍고 하우스 같은 경우는 어, 총 최대 인원이 여덟 명까지 어, 숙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최대 여덟 명까지 숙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일단 네 분, 네 분만 오셔도 가격대가 백사십오 불이기 때문에 한 이십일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이십일만 원 정도 하는데 네 분이서 같이 오면 인당 한 오만 원 정도에 어, 하루에 묵으시는 거고, 이게 만약에 뭐 여덟 분이 오셨다 그러면 그 이하로 이만 오천 원 이하로 이제 떨어지겠죠. 어, 그래서 되게 가성비 좋은 곳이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요. 자, 여기는 일 층은 주방입니다. 주방 겸 거실. 그리고 이 층으로 올라갈게요. 이 층. 오, 깔끔해, 깔끔해. 자, 일단 이 층 룸입니다. 이 층 룸. 와, 깔끔 그 자체. 와, 먼지가 없어. <laughs> 먼지도 없고, 와, 진짜 깔끔하다. 침구류도 지금 산지 얼마 안 되겠죠. 일단은 되게 푹신푹신하고, 어, 일단 되게 향기롭고 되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 층으로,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오, 이게, 아, 구조가 좀 특이하다. 여기가 이 층이고, 여기가 이 점 오 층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네 계단만 올라오면 방이 하나 더 있어요. 여기는 두 번째 룸입니다. 두 번째 방. 자, 처음엔 여기도 이렇게 무드등이 켜져 있지만, 이제 잘 보여야 하기 때문에 플라밍고 여기 다 있네. 오, 일단 뭐, 이 공간 자체가 새 거라서 끽끽거리네. <laughs> 자, 어, 여기 청소를 다 열심히 하기 때문에 먼지가 없습니다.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침구류. 아, 냄새 좋아. 이거 어디, 청소업체 어디 쓰지? 세탁업체 물어봐야겠는데? 음, 되게, 어, 심플하면서, 어, 가족들이 부담 없이, 어, 놀러 오기 되게 편한 곳인 것 같아요. 어, 보면 다 이렇게 여기는 다낭 플라밍고 하우스 깨알 같은 이런 디테일들 하나 있고, 온 김에 좀 손 좀 찍어볼까? 손 좀 찍고. 수압도 잘 나오네요. 이 점 오 층인데. 오케이, 아우, 좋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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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좀 한숨 자고 갈게요. 아.
A few minutes later.
자, 여기에 이제 가장 특이한 점은 <laughs> 이쪽 뒤편이죠. 뒤편 반응, 뒤, 뒤편의 방은 요렇게 이벤트를 할 수 있다라는 거. <laughs> 여기가 삼 층, 그리고 여기는 삼 점 오 층으로 가기 전에 여기 뭐가 있냐면 이제 냉장고죠. 냉장고가 있는데, 자, 이게 층수가 높은 데를 풀빌라에 가다 보시면 이게 사실 일 층까지 뭐 목마르거나 음료수 찾으러 가거나 뭐 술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일 층까지 내려가기 너무 귀찮단 말이죠. 여기 사장님의 배려입니다. 와, 이건 나 진짜 생각도 못했다. 짜잔. 야, 냉장고 새 거야. 나 먹으라고 있는 건가? 아, 목마른데 잘 됐네. 이 사장님의 센스가 정말 이게 딱 돋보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입니다. 여기는 삼 점 오 층으로 보면 될 것 같은데, 이제 네 번째 방이죠. 자, 근데 여기 특이점은 뭐냐면, 어, 방은 있어요. 방은 있는데 이제 화장실이 바깥쪽에 있습니다. 이건 뭐야, 근데? 어, 요거는 이제 보일러실인가? 자, 화장실이 바깥에 있다라는 거. 근데 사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뭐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들이나, 어, 아니면 뭐 가족 단위로 오셨을 때 여기는 아이들 방으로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에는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이제 세탁기도 있어요. 사실은 이제 미케비치에서 뭐 예를 들면 미케비치에서 수영하고 그다음 수영복이나 이런 거 손빨래하기 힘드신 경우, 어, 여기다가 한번 놓고 한번, 어, 세탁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용도로 요긴하게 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여기는 되게 아늑한 곳이에요. 약간 이, 어떤 느낌이냐면 약간 다락방에 온 듯한 그런 느낌? 응, 다락방 감성. 어. 그리고 여기, 오, 창, 와, 그리고 여기 이게 여러분들 제가 다락방이라고 했지만 제가 취소할게요. <laughs> 테라스가 있어. 저녁에 해가 없을 때 여기에 그냥 오순도순 앉아서, 어, 뭐 맥주 한잔 먹어도 되고, 뭐 그리고 애들, 애들끼리 나가서 뭐 게임, 애들끼리 모여서 놀아도 되고, 이거 바비큐를 여기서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자, 그러면 삼 점 오 층 이제 마지막 방까지 봤고요. 어, 일단은 내려갈게요. 어, 내려갑시다. 자, 이것도 어떻게 보면 세심한 배려이기도 하죠. 어, 어, 고속 충전되는 걸로 이렇게 모든 그 휴대폰 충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C타입부터 해갖고 아이폰까지 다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이거 봤을 때 약간 일반 그 막 호텔이나 이런 데 있는 거 보면 되게 작아요. 작고 되게 약하거든요. 이거 한번 여성분들은 머리 감고 나와서 굉장히 이거 신경 쓰인단 말이죠. 너무 약하면.
강해. 강해. 어, 좋아요. 이 정도는 돼야. 오, 진짜 엄청 강해요, 여러분들. 보이세요? 나 이거 아까, 아까 이거 흘려가지고 빨았는데 이거 말려야 돼. 오, 진짜 세다. 돈 좀 주셨겠네요, 이거. 이렇게 여러분들, 어, 소음도 별로 없네. 이렇게 여러분, 디테일 하신 분입니다. 어, 장난 아니네. 헤어 드라이기를 보면 이 여성분들을 배려하는 마음이 묻어 있습니다. 여기 놓고. 오케이, 자, 가시죠. 여기 누구 숨어 있나? 어, 아니네. <laughs> 여기 옆에 사장님이 숨어 있었어. 자, 오늘 제가 이 가성비 호텔, 가성비 숙소, 가성비 풀빌라, 어, 요거에 관련된 제가, 어, 굉장히 좋은 곳 제가 소개를 시켜드린 건데, 이 플라밍고 같은 경우는 확실한 그런 그 아이덴티티가 있어요. 뭐냐면 이 가족들을 위한 프라이빗 하우스를 만들기 위해서 일단은 위생과 청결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고, 그리고 각 층마다 방을 제가 보여드렸지만 이 디테일함이 살아있어. 뭐 예를 들면 뭐 아까 전에 그 충전기, 어, 각 그 핸드폰마다 다 있는 그 각 충전기부터 시작해서 드라이기, 그리고 이 삼 층에 올라가면 그 냉장고부터 시작을 해서, 그리고 그 디테일한 그 무드등 같은 거, 어, 그리고 이제 이벤트 할 수 있는 그런 샤워실. <laughs> 내가 만약에 가족들이 온다 그러면 하루에 백사십오 불, 뭐 사 인이나 육 인이 왔을 때, 어, 전혀 아깝지 않는, 어, 금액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또 좋은 게 위치적으로 아까 보신 것처럼 그 K마켓에서 걸어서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스타벅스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지금 음식점들도 있고, 아까 우리 쌀국수 먹었던 그 맛집도 바로 이 걸어서 한 사, 오 분 정도 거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 오시면, 어, 시내로도 나가기 편하고, 그리고 호이안 가기도 편하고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오늘 총평, 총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혹시나 이제 계속 부킹이 계속되고 있어요. 지금 사실 성수기가 다시 오고 있기 때문에 부킹이 가, 가장 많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요 밑으로, 어, 예약, 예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격과, 어, 예약 카톡은 요 밑으로, 어, 저희 남겨드릴 거고, 그리고 조만간 여기서 저희 직원들하고, 어, 바비큐 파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laughs> 아니면 직원들이랑 여기 와서 뭐 하루 빌려서, 어, 바비큐 파티하고 또 회식, 회식을 여기서 하는 거죠. 한번 그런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자, 다낭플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